자, 5월 12일 오전 10시입니다. 오늘 코스피 좀 오르고 있죠. 상승하고 있습니다. 0.7% 정도 지금 상승 중인데요. 오늘은 이제 우크라이나 이제 종전이 거의 이제 다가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종전주들이 좀 움직이기 시작을 했는데요. 우리가 우크라이나 종전주라 그러면은 아직은 두고 봐야 되겠지만 우선에 눈에 띄는 게 일단 전후 복구를 해야 되는 문제가 있겠죠. 그죠? 그러니까 이제 건설 관련 주식들이 1차적으로 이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죠. 뭐 집도 지어야 되고 이런 일들이 있기 때문에. 그래서 그러면 그 돈을 어디서 나오느냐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, 우크라이나 재건 비용은 뭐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2025년에 미국 우크라이나가 재건 투자 기금을 설립하는 그 협정을 해서 우크라이나에서는 이제 천연자원들이 많으니까 그거하고 재건 비용하고 바꾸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그 천연자원에 나오는 수익금을 나중에 가져가는 걸로 하고 미국이 재건 비용을 대는 이런 식이 있고, 그 다음에 EU에서 이제 이미 500유로를 지원하는 재건 기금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유럽 국가에서 뭐 각 나라에서 이제 돈을 내 가지고 우크라이나 재건에 이제 투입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리고 러시아가 이제 그 전쟁에 대한 어떤 책임 부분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 러시아 돈을 이제 쓰는 부분이 있는데, 러시아의 그 해외 자금은 현재 이제 동결이 돼 있거든. 동결이 돼 있는데 그 자금을 이제 우크라이나에 투입하는데, 이거는 이제 러시아가 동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요건 상당히 좀 문제가 있다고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어느 정도 러시아가 아마 그 돈을 내기는 내야 될 겁니다. 이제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뭐 크게 그 부분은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결국 한국 기업들이 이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되죠. 그래서 크게 보면은 이제 현대건설을 들 수 있습니다. 현대건설은 우크라이나하고 조금 교류가 좀 있어요. MOU 같은 것도 이제 체결을 했고요. 그래서 우리는 건설회사가 굉장히 많은데, 가장 그 가능성이 높은 회사는 현대건설로 보면 되겠습니다. 우크라이나. 근데 현대건설이 현재 주가가 상당히 많이 올랐어요. 여러 가지 그 뭐 다른 이제 원전 부분도 있고 그래가지고 많이 올랐는데, 그래서 이거는 조금 좀 추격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가격입니다. 그 다음에 현대건설기계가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 지금 현대건설기계가 오늘 4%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기관들이 계속 지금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거든요. 그죠? 이렇게 올라가고 있잖아요. 그죠? 그리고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지금 이렇게 그 일목균형표 구름대를 이렇게 뚫으려고 그러고 있어요. 굉장히 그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현대건설기계가 건설 장비하는 회사잖아요. 그리고 우크라이나 건설 기계 시장에서 약 30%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. 그 전에부터 팔았어요. 팔았기 때문에 또 이게 뭐 같은 회사로 현대 인프라코어 있죠. 옛날에 그 두산 인프라코어, 그게 이름이 이제 인수를 해가지고 현대 인프라코어로 돼 있는데, 이것도 역시 보시면 차트가 상당히 지금 좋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MACD 역시 돌았고요. 스토캐스틱스로도 돌았고, 그래서 이런 주식들은 이 전고점을 다 넘는다고 봐야 돼요. 지금 들어가도 괜찮아요. 제가 볼 때는 뭐 10% 정도는 한 달 안에 충분히 오를 것 같아요. 또 현대건설기계고요. 그러니까 다 이게 전고점 뚫는다고 봐야 되겠죠. 그죠? 지금 올라가고 있는 주식이죠. 굉장히 좋습니다. 현대건설 기관 외국인 지분도 많고요. 현대인프라코어도 역시 그렇고요. 자, 그 다음에 철강 쪽의 주식들이 좀 움직일 수는 있어요. 철강. 왜냐하면 건설하려면 철강들이 필요하니까. 그래서 포스코 홀딩스를 얘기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이 글로벌이라는 이름 붙인 회사들이 있는데 이게 무역회사거든요. 그 코론 글로벌이 우크라이나하고 좀 연결이 돼 가지고 좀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코론 글로벌. 글로벌도 여러 개 글로벌이 있는데 코론 글로벌이 괜찮아 보이고요. 코론 글로벌 차트 보시면 지금 완전히 바닥이죠. 그죠? 완전히 바닥에서 지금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수렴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올라가려고 그러고 있죠. 그죠? 오늘 2.3% 지금 상승 중인데요. 좀 답답하긴 하겠지만 이 무역회사들이 트레이딩 하기 때문에 뭐 우크라이나에 들어가는 장비라든지 뭐 건설 자재라든지 이런 것을 중개해 주는 회사거든. 그러니까 이런 회사를 껴야지만 이제 어떤 사업을 할 수가 있는 그런 구조죠. 그래서 글로벌 붙은 것들이 좀 괜찮고요.
뭐 두산에너빌리티 이거는 이제 현재 체코 원전 때문에 며칠 전에 이게 폭락했다가 다시 또 급등하고 있죠. 오늘 뭐 6.8%, 7% 올라가는데, 결국 체코 원전이 그 규모가 워낙 크기 때문에 결국은 뭐 시간 좀 걸리겠지만 이제 된다고 보고요. 또 이게 지금 우크라이나 종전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. 우크라이나가 이 원전을 다시 또 이제 해야 되거든요. 이번 전쟁에서 못 쓰게 된 원전을 다시 복구를 해가지고 가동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신규 수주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오늘 7% 올랐어요. 그러니까 이게 한 3일 전에 23,000원까지 갔었잖아요. 그러니까 거의 한 25% 오른 거예요. 3일 동안. 이 바닥에서 샀으면. 엄청난 거지. 그러니까. 악재 띄워가지고 이 개미털이 한 거죠. 여기서. 그죠? 개미털이 하고 다시 올려버렸다는 거지. 괜찮아요. 그러니까요. 지금 오늘 너무 부담스럽죠. 조정을 이미 이 전고점 쌍봉 지금 만들었는데요. 그런데 뭐 MACD 자체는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한번 지켜봐야죠. 조정 국면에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농업 관련 주식들이 좀 괜찮을 수가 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죠? 농업 쪽에 트랙터 이런 거죠. 대농 TYM, 대농 TYM. 당장 농사를 지어야 되니까 우크라이나는 농업 국가잖아요. 대농이 없어졌네요. TYM 오늘도 3.7% 이렇게 오르고 있습니다. 그죠? 굉장히 좋죠. 차트 모양이. 빨간색하고 고동색이 외국인하고 기관 보유 비중이거든요. 이 구름대가 좀 두껍기는 한데 위에 이제 매물을 쏘아야 되는데 이건 뭐 워낙 좀 작은 주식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오를 때는 한 번씩 이렇게 상한가, 여기 상한가 나왔죠. 그죠? 2024년 11월에 상한가 나오고, 지금 상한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. 그죠? 이렇게 볼린저 밴드가 수렴하면서 충분히 한번 모습을 보일 수가 있고요.
그 다음에 SG는 우크라이나 어떤 고속도로 건설하고 관련이 있는 주식인데, 보시면 오늘 좀 많이 오른 것 같아요. SG가 7% 지금 7.4% 오르고 있는 중입니다. 계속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. 그죠? 상승세. 자, 그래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 종목들이 이런 것들이고, 추세가 살아 움직이기 때문에 한번 적극적으로 공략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